여러분의 잠재력을 깨우고 더 나은 삶으로 이끌어줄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우리는 종종 성공한 부자들을 보며 저 사람들은 원래 달라. 그들은 특별한 능력을 타고났을 거야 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들이 특별한 능력을 타고난 것이 아니라 매일 꾸준히 반복하는 아주 사소하지만 강력한 습관 덕분에 성공의 길을 걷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특히 그들의 말 습관은 놀랍도록 일관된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이 말 습관이 그들의 부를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가능성과 잠재력을 제한하고 있는 말들을 얼마나 많이 사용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성공한 부자들은 어떤 말로 자신과 세상을 변화시키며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어낼 수 있었을까요? 오늘 이 시간, 이 모든 궁금증을 함께 해결해 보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방법을 넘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풍요로움을 창조하고 유지하는 깊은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이 스크립트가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이고 지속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작은 씨앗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뭘 해도 성공하는 부자들의 특별하고 강력한 말습관, 그 7가지 비밀을 순위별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나는 안 될 거야 라는 말 대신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떤 새로운 일이나 도전적인 목표를 시작하기도 전에 혹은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나는 안 될 거야. 이건 너무 어려워. 내 능력으로는 불가능해와 같은 부정적인 말을 습관처럼 내뱉습니다. 이러한 말들은 우리의 잠재력을 스스로 가두고 심지어는 시도조차 해보지 못하게 만드는 강력한 자기 제한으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언어 습관은 결국 우리의 행동을 묶어두고 목표 달성 가능성을 현저히 낮추게 됩니다. 하지만 성공한 부자들은 이러한 자기 제한적인 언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어떤 문제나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혹은 새로운 기회를 맞닥뜨렸을 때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나는 충분히 이 도전을 극복할 수 있어. 반드시 방법을 찾아낼 거야. 라고 스스로에게 확신에 찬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자기 암시는 단순히 기분 전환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바와 같이 긍정적인 자기 암시는 우리의 뇌를 자극하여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고 창의적인 사고를 촉진하며 궁극적으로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강력한 원동력을 제공합니다.
철학은 오래전부터 말은 존재의 그림자라고 말해왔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어떤 언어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현실이 만들어지고 우리의 정체성이 형성되며 우리의 미래가 결정된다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언어에는 하나의 공통점이 명확하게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부정적인 상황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긍정적인 가능성을 찾아내며 그 가능성을 입 밖으로 소리내어 말하고 확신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실패를 두려워하는 대신 실패를 성장의 필수적인 과정이자 배움의 기회로 삼습니다. 나는 약하다는 자기 비하적인 말 대신 나는 강하다. 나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고 스스로를 다독이고 격려합니다. 나는 못 이겨라는 패배주의적 태도 대신 나는 이겨낼 수 있어. 반드시 성공할 거야 라고 스스로에게 용기를 불어넣습니다. 이러한 강력하고 긍정적인 자기 암시는 자신감을 극대화하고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내면의 힘을 길러줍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며 어떤 난관에도 굴하지 않는 회복 탄력성을 높여줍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의 삶을 결정하는 강력한 도구임을 명심하세요. 이제부터라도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힘주어 말하며 당신의 무한한 가능성을 활짝 열어 성공적인 미래를 만들어 가세요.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나는 원래 이래라는 말 대신 나는 성장하고 있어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을 특정하고 고정된 틀에 가두는 말을 무의식적으로 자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원래 내성적이라 여러 사람 앞에서 발표하는 것은 도저히 못해. 나는 숫자에 약해서 돈 관리는 나에게 너무 어렵고 복잡해와 같은 말들이죠. 이러한 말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겸손하거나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스스로의 성장 가능성을 차단하고 변화와 발전을 거부하는 강력한 방어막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규정하는 순간 우리의 잠재력은 그 틀 안에 갇히게 됩니다. 하지만 성공한 부자들은 자신을 결코 고정된 존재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는 유기체로 자신을 인식합니다. 그들은 아직은 잘 모르지만 꾸준히 배우고 노력하면 충분히 알 수 있겠지. 지금은 어렵고 서툴지만 끊임없이 시도하고 개선하면 반드시 달라질 수 있을 거야와 같이 유연하고 개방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우는 것을 즐기고 끊임없이 자기 개발에 투자하며 미지의 영역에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되 그 약점을 극복하고 더 나은 자신으로 나아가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멈추지 않습니다. 철학은 자기 인식은 날카로운 칼과 같다고 비유적으로 표현합니다. 이 칼을 정확하고 현명하게 사용하면 삶의 새로운 문을 여는 강력한 도구가 되지만 잘못 사용하면 스스로를 베어버리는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신을 이해하고 성찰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를 닫힌 존재로 규정하는 순간 우리의 무한한 가능성은 그 자리에서 멈춰버리고 맙니다. 돈을 잘 버는 사람들은 자신의 가능성 앞에 언제나 열린 말을 사용합니다. 그들은 경험은 부족하지만 배우고 성장하려는 의지는 충분하다. 지금은 가진 것이 없지만 시도하고 도전해 볼 수 있는 자유는 있다고 말하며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기회와 가능성을 부여합니다. 이러한 개방적이고 긍정적인 태도는 새로운 정보, 유용한 관계, 그리고 예상치 못한 기회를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과 같은 힘이 됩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의 성장을 이끄는 원동력임을 잊지 마세요. 이제부터는 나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어. 나는 매일 발전하고 있어. 라고 자신감 있게 말하며 당신의 무한한 잠재력을 마음껏 펼쳐 더 큰 성공을 만들어 가세요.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돈 욕심은 없어요라는 말 대신 나는 풍요로운 삶을 원해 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에 대한 솔직하고 건강한 욕망을 드러내는 것을 어딘가 불편해하거나 심지어는 죄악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돈 욕심은 없어요. 그냥 적당히만 벌면 돼요. 돈 때문에 사는 건 아니잖아요. 물질보다 정신적인 가치가 중요하죠와 같은 말들을 하곤 하죠. 겉으로 보기에는 이러한 말들이 겸손하거나 고고한 태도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종종 성장과 성공에 대한 내면의 두려움을 감추는 포장지가 되기도 합니다. 돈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은 결국 돈이 우리에게 올 수 있는 길을 스스로 차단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공한 부자들은 자신의 돈에 대한 욕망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그것을 긍정적이고 생산적인 에너지로 활용합니다. 그들은 돈을 단순히 물질적인 가치로만 보지 않습니다.
돈을 더 나은 삶을 위한 수단이자 자신이 추구하는 가치를 실현하고 사회에 기여하는 강력한 도구로 여깁니다. 철학은 우리에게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정말 욕심이 없는가? 아니면 그 욕심을 솔직하게 말할 용기가 없는가? 우리가 진정으로 삶에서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결국은 우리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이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즉 더 나은 삶을 사는 것이 아닐까요? 그리고 그 더 나은 삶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재정적인 뒷받침과 풍요로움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돈을 벌고 싶다는 말은 단순한 탐욕이 아니라 삶에 대한 책임감이자 스스로와 가족을 위한 건강하고 정당한 욕구의 표현입니다. 돈을 잘 다루고 관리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미묘한 차이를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돈을 부정적으로 바라보지 않고 오히려 돈이 가져다 줄 수 있는 긍정적인 영향력과 가능성에 집중합니다. 지금은 적당히 벌고 있지만 내 삶이 확장되면 그만큼 더 큰 기회와 책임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릇도 갖고 싶어요. 돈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싶어요. 와 같은 말에는 현재의 상황을 인정하면서도 미래를 향한 열린 태도와 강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의 풍요를 결정하는 강력한 요소임을 기억하세요. 이제부터는 나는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원해. 나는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삶을 누릴 자격이 있어. 라고 자신감 있게 말하며 당신의 건강한 욕망을 인정하고 그것을 현실로 실현해 나가는 길을 걸으세요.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나는 원래 가진 게 없어라는 말 대신 나는 나만의 강점을 가지고 있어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의 성공적인 모습과 자신의 현재 상황을 비교하며 스스로를 비하하거나 절망하는 말을 합니다. 저 사람은 원래 금수저라서 성공한 거지. 그 사람은 배경이 좋고 인맥이 넓으니까 쉽게 성공할 수 있었던 거야. 나는 배경도 없고 인맥도 없어서 도저히 안 돼와 같은 말들이죠. 이러한 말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현실을 객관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자기 가능성을 포기하고 스스로에게 무릎을 꿇는 정신적 항복문과 같습니다. 이러한 언어는 우리가 가진 잠재력을 스스로 외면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성공한 부자들은 자신의 현재 상황과 주어진 조건을 냉정하게 인정하되 그것이 자신의 운명이나 미래를 규정하게 두지 않습니다.
그들은 나는 가진 것이 많지 않지만 새로운 것을 배우는 속도는 누구보다 빠르다. 배경이나 인맥은 부족할지 몰라도 나만의 독특한 재능과 열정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다고 말하며 자신만의 고유한 강점과 잠재력에 집중합니다. 철학은 현실은 단지 출발점일 뿐 그것이 곧 당신의 운명이 될 이유는 없다고 힘주어 말합니다. 누군가의 출발선이 나보다 훨씬 앞서 있었다고 해서 내가 결코 도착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주어진 조건을 뛰어넘고 역경을 딛고 일어서는 강한 내면의 근육을 키우는 것입니다. 돈을 잘 다루고 성공을 이끄는 사람들은 상황 자체보다 그 상황을 바라보고 해석하는 관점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깊이 이해하고 있습니다. 같은 조건 속에서도 누군가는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고 기회를 창출하는 반면 누군가는 오직 한계와 벽만을 바라보며 좌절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관점의 차이는 결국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의 방식으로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그들은 자신의 단점이나 부족한 점에 매몰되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이 가진 독특한 강점과 숨겨진 재능을 끊임없이 찾아내고 그것을 발전시키기 위해 부단히 노력합니다. 나는 안 될 거야 라는 말은 생각보다 훨씬 강력한 자기 암시입니다. 그 말은 우리의 창의적인 생각을 억누르고 긍정적인 감정을 움츠리게 하며 행동의 속도를 현저히 늦춥니다. 반대로 가능성이 있을지도 몰라. 어쩌면 내가 해낼 수 있을지도 몰라라는 말은 아주 작고 미미한 틈으로라도 밝은 빛이 들어오게 만드는 희망의 언어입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의 가치와 존재를 만듭니다. 이제부터는 나는 나만의 독특한 강점을 가지고 있어. 나는 나의 잠재력을 믿어. 라고 자신감 있게 말하며 당신의 고유한 가치를 세상에 당당하게 펼쳐 보이세요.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너무 늦었어라는 말 대신 지금부터 시작하면 돼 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도전이나 배움을 시작하기 전에 나는 너무 늦었어. 이제 와서 뭘 바꿀 수 있겠어? 이 나이에 뭘 새롭게 시작하겠어? 젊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지와 같은 말을 하며 스스로의 발목을 잡습니다. 젊었을 때 이루지 못한 꿈에 대한 깊은 아쉬움과 함께 시간에 대한 심리적인 한계를 미리 단정짓는 태도입니다. 이러한 생각은 결국 행동을 주저하게 만들고 새로운 기회를 놓치게 만듭니다. 하지만 성공한 부자들은 시간에 대한 다른, 훨씬 더 유연하고 긍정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다라는 격언을 진심으로 믿으며 나이라는 숫자를 핑계 삼아 도전과 성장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나이를 약점이 아닌 강점으로 활용할 줄 압니다. 지금은 늦었지만 그래서 오히려 더 간절하고 집중할 수 있다. 시간은 젊은 시절보다 줄었지만 오랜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와 집중력은 훨씬 높아졌다. 이제는 삶을 보는 눈이 달라져 더 현명하게 선택할 수 있다고 말하며 자신의 현재 상황을 긍정적이고 생산적인 에너지로 전환합니다. 그들은 나이라는 숫자를 약점으로 받아들이는 대신 오랜 경험과 지혜를 통해 얻은 강점으로 활용할 줄 압니다. 그들은 과거에 대한 미련이나 미래에 대한 막연한 걱정에 사로잡히지 않고 오직 현재라는 시간에 집중하여 새로운 도전과 배움을 시작합니다. 늦었다는 말은 그 자체로 우리의 삶과 가능성을 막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반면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돼. 지금부터 새로운 길을 만들자 라는 말은 우리의 마음에 새로운 문을 활짝 열어주는 희망찬 서곡과 같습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의 시간을 새롭게 정의하고 당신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이제부터는 지금부터 시작하면 돼. 나는 언제든 새로운 것을 시작할 수 있어. 라고 자신감 있게 말하며 당신의 열정과 의지를 현실로 만들어가는 힘찬 발걸음을 내디드세요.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나는 운이 없어라는 말 대신 나는 기회를 만들 거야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의 성공적인 모습을 보며 저 사람은 타고난 운이 좋았을 뿐이야. 나는 그런 좋은 기회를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어. 요즘 세상은 줄을 잘 서야지 실력만으로는 안 되잖아 라고 말하며 스스로의 책임감을 회피하고 외부 환경이나 운명 탓으로 돌리곤 합니다. 이러한 말들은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벽처럼 스스로의 책임 회피를 정당화하고 우리의 행동을 멈추게 만드는 무형의 장벽을 만듭니다. 하지만 성공한 부자들은 결코 운이 자신에게 오기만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기회를 스스로 만들고 적극적으로 찾아 나섭니다. 그들은 지금 가진 것은 부족할지 몰라도 내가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이 상황을 바꿀 수 있을까? 저 사람은 운이 좋았겠지만 나는 어떤 강점과 재능을 가지고 있지?
나에게도 작게나마 열려있는 기회는 없을까? 와 같은 질문들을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던지며 능동적으로 자신의 삶과 미래를 개척합니다. 철학은 자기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것은 타인이 아니라 내가 나에게 던지는 단 하나의 질문에서 시작된다고 강조합니다. 돈을 벌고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 가장 먼저 바꿔야 하는 것은 사실 현실 자체가 아니라 그 현실을 바라보고 해석하는 우리의 언어 습관과 관점입니다. 운에만 기대는 대신 의지를 가지고 배경을 탓하는 대신 명확한 방향을 설정하며 타인과의 비교 대신 스스로를 준비하는 데 집중하는 사람들은 설령 아주 작은 기회를 만나더라도 그것을 크게 키워낼 줄 아는 능력을 가집니다. 그들은 기회가 저절로 찾아오기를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철저한 준비를 통해 기회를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또한 그들은 인적 네트워크를 적극적으로 구축하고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며 새로운 정보와 혁신의 기회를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타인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돕는 것이 결국 자신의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깊이 알고 있습니다. 나는 운이 없어라는 말은 우리의 의지를 마비시키는 은근한 독과 같습니다. 반대로 나는 기회를 만들 거야. 나는 반드시 성공의 길을 개척할 거야. 라는 말은 잠들어 있던 우리의 내면의 에너지를 깨우고 강력한 행동으로 이끄는 마법 같은 주문이 됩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의 운명을 결정하는 강력한 도구임을 명심하세요. 이제부터는 나는 기회를 만들 거야. 나는 스스로 나의 성공을 개척할 거야. 라고 힘주어 말하며 당신의 삶을 더욱 주도적이고 능동적으로 이끌어 나가세요. 마지막 일곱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대로도 만족해라는 말 대신 나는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갈 거야. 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 정도면 만족해야지. 더 큰 것을 바라면 욕심이야. 욕심부리다. 지금 가진 것마저 다 잃을 수 있어. 그냥 지금처럼만 평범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와 같은 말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겸손하고 소박한 태도로 들릴 수 있습니다. 철학은 참된 만족은 멈춤에서 오지 않는다. 진정한 만족은 성장을 향한 지속적인 응시와 노력 속에서 비로소 얻어진다고 말합니다. 지금의 상태에 머무르려는 말은 결국 변화에 대한 회피와 다름없습니다. 물론 감사하는 마음은 매우 중요하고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지금이 나의 전부이고 더 이상 발전은 없다고 스스로를 단정짓는 순간 우리의 삶은 더 이상 확장되지 않고 멈춰버리게 됩니다.
돈의 본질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은 단순히 물질적인 소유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의 확장성과 성장을 향한 우리의 태도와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열려 있는가? 어떤 질문들을 자주 던지는가? 스스로에게 어떤 격려와 믿음의 말을 건네고 있는가? 이러한 질문들에 대한 답이 우리의 재정적인 흐름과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크게 버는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것에 진심으로 만족하고 감사하면서도 항상 더 넓은 세상과 더 큰 가능성을 바라봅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밀어붙이는 강박적인 태도를 가지지 않습니다. 다만 자신의 에너지를 닫아버리거나 제한하지 않고 언제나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이겠다는 선택을 합니다. 말이 바뀌면 마음이 달라지고 그 마음이 결국 당신의 삶을 이끌어갈 강력한 방향이 됩니다. 그 방향이 부와 성공을 향해 있다면 그 시작은 언제나 당신의 말에서부터 비롯됩니다. 오늘 우리는 뭘 해도 성공하는 부자들의 7가지 강력한 말 습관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보았습니다. 이 습관들은 단순히 돈을 버는 기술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 그리고 진정한 성공을 창조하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삶의 지혜로운 태도이자 철학입니다. 당신의 말은 당신의 미래를 심는 씨앗입니다. 작아 보이는 한마디의 말이라도 그 안에는 당신의 믿음과 삶의 방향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말로 자신을 정의하고 설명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매일의 삶, 그리고 당신의 인생 전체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언어 습관을 진지하게 점검해 보세요. 스스로를 작게 만들고 제한하는 말들은 과감히 버리고 당신의 잠재력을 믿고 지지하는 긍정적이고 강력한 언어를 선택하세요. 당신이 건네는 언어가 당신의 세계를 결정하고 당신의 현실을 창조합니다. 마음속의 깊은 변화가 어렵다면 마음보다 먼저 말부터 바꿔보세요. 말이 바뀌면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달라지고 그 변화된 마음이 결국 당신의 삶을 이끌어갈 강력한 방향이 될 것입니다. 그 방향이 부와 성공, 행복을 향해 있다면 그 위대한 시작은 언제나 당신의 말에서부터 비롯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당신 안에 잠들어 있던 무한한 가능성이 깨어나고 더 나은 내일을 향한 용기와 영감을 얻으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제 행동할 때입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언어를 긍정적이고 생산적인 방향으로 바꿔보세요. 그 작은 시작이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강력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빛나는 미래와 성공을 항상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유익한 영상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